이번 왁스앤코팅 리뷰 시간에 저희가 소개해드릴 제품은요, 굉장히 핫하고 핫한 그런 제품을 가지고 나왔거든요. 바로 카티바의 웻왁스입니다. 카티바는요, 여러분들 모두 다 아실 거예요. 세차 문화를 알려주는 남자라고 해서 시작한 세알남에서 런칭한 브랜드고요. 이 제품이 나오기 전에는요, 광부스터가 굉장한 인기를 끌었었는데 이 제품도 굉장히 인기가 많다고 해요. 그래서 저희가 또 궁금해가지고 가지고 나오게 됐습니다. 이 제품에 대한 설명을 간단하게 드리자면요, 고체 왁스가 주는 그런 굉장히 wet한 그런 느낌의 광을 보여준다고 해요. 그래서 이름이 웻 왁스고요. 또 에스아이오투와 티아이오투가 들어가 있어서 발수력이 굉장히 좋고 지속성은 약 한 달 정도 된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. 그리고 일단 제조사에서 가장 강조하는 건 광이거든요. 이 광이 굉장히 좋다고 하는데 처음에 칙칙 뿌리고 싹 닦아냈을 때 보다 하루 정도 지나고 봤을 때 정말 기가 막힌 광을 보여준다고 하거든요. 또 도장면뿐만 아니라 헤드라이트, 휠, 크롬, 뭐 플라스틱까지 다 작업이 가능한 그런 제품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. 그럼 이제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 작업을 바로 시작하면서 느낌들을 여러분들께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작업을 바로 시작해 볼 거고요. 간판에 두 번 정도 분사하고 한번 닦아 보도록 할게요. 어, 근데 양이 많이 나오는 것 같다. 어... 아, 느낌으로 봤을 때 뭔가 뭐랄까 되게 좀 진한 느낌? 음, 진한 느낌이고, 네. 에스아이오투나 그런 애들이 함유되어 있는 고성능 제품들 같은 경우 보면 되게 진하게 펴지면서 그게 계속 이 위에서 겉도는 듯한 느낌들을 주는데 얘는 굉장히 잘 닦이네요. <laughs> 허무할 정도로 뭔가 말을 <laughs> 준비한 말을 다 끝내기 전에 이렇게 작업이 끝나버릴 정도로, 예, 그러네요. 그리고 슬립감이 되게 좋거나 그런 느낌을 주지는 않아요. 반대편 넘어가서 한번 작업해 볼게요. 좀 더 과하게 작업했을 때도 작업성이 어떤지 한번 보기 위해서 좀 많이 뿌려서 작업을 해볼게요. 자, 이렇게 자, 펼쳤어요. 펼치고, 아, 근데 펼치면서도 싹 휘발되는 느낌들이 좀 나. 그리고 이제 반대면 깨끗한 면으로 확실히 아까 두 번 했을 때보다는 조금 더 손이 가기는 해요. 근데 어, 그래도 이 정도면 작업성은 굉장히 편한 축에 속한다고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이쪽 면으로 이제 도포를 해주고 이제 반대면을 써서 지금 닦아주는 건데, 지금 이쪽에 이게 보이나?
이, 이 이렇게 닦아내면서도 요것들이 이렇게 좀 이렇게 꾹 하면 이렇게 뭉치는 잔여물들이 많이 남아요. 그렇기 때문에 얘는 도포하는 용도의 타올과 이렇게 닦아내는 용도를 따로 사용하고, 닦아내는 타올 같은 경우에는 면을 자주자주 뒤집어 주면서 새 면으로 작업을 해주시는 게 여러분들이 작업을 조금 더 수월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이번 시간에는요, 디테일링 유튜브뿐만 아니라 케미컬에서도 굉장히 승승장구하고 있는 세알남이 만든 브랜드죠. 카티바의 웻 왁스, 저희가 작업을 해봤는데 작업을 하면서 느낀 점들을 여러분들한테 하나하나 전달을 해드리도록 할게요. 첫 번째, 작업성인데요. 칙 뿌려서 처음 딱 펴바르는 순간엔 액체형 제품들 중에서 고성능의 제품들, 고농축의 제품들을 뿌렸을 때 나는 느낌처럼 처음에는 조금 찐득한 느낌을 줘요. 보통 근데 그런 애들은 작업을 할 때 뭔가 겉돈다거나 그런 어려움을 겪을 수 있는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. 근데 얘는 딱 타월 뒤집어 갖고 쓱쓱쓱 닦으면 위에 겉도는 거나 남는 거 없이 그냥 싹 없어져요. 그래서 작업성이 굉장히 편하다는 거. 그리고 두 번째, 슬립감인데요. 작업을 하는데 불편함이 느껴질 정도까지의 그런 슬립감은 아니었어요. 근데 슬립감 좋은 제품들 요즘 너무 많잖아요. 근데 그런 제품들에 비해서는 살짝 슬립감이 떨어지는 그런 느낌을 보여줬고요. 세 번째는 이제 발수인데요. 기대감, 뭔가 세알남 하면 이 기대감이 있는데 생각보다 비딩이 있고 sheeting이 있어요. 근데 되게 막 좋은 그런 느낌이 아니었어요. 그래갖고 어 이거 조금 그러네 라는 생각을 했었는데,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에스아이오투하고 뭐 티아이오투 뭐 그런 것들이 들어가 있다고 하는데, 보통의 그런 애들 중에서 작업 직후에 물을 뿌렸을 때는 발수력이 덜 나오다가 시간을 경과를 해서 어느 정도 그 경화 시간을 충분히 두고 난 이후에 물을 뿌려보면 굉장히 좋은 발수를 내주는 그런 애들이 있거든요. 얘도 그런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봐요. 코 이야기는 조금 이따 할 거고, 다음은 이제 광인데요. 제조사의 설명에서도 이야기하지만 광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쓴 그런 제품이라고 해요. <laughs> 저도 사람인지라 그런 얘기를 듣고 나서 보니까 어머 어머 진짜 그런 것 같아, 막 그런 느낌 있죠. 예, 광도 되게 막 좋아 보이는 그런 느낌을 살짝 줬습니다. 그리고 다음은 이제 발수에 대한 지속력을 우리가 보는 건데, 요번에도 딱 열을 뒀고요. 중간엔 보슬보슬 내리는 그런 비를 맞았다고 해요. 근데 물을 탁 뿌렸을 때 첫 느낌은 야, 첫날보다 좋은데? 라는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. 그리고 뭐 미트질 하고 나서도 예, 계속 유지되는 그런 뭐 발수력을 보여주고요. 그래서 그 모양을 보고 나니까 처음에 우리가 물을 뿌렸을 때, 아, 우리가 얘를 조금 더 경화 시간을 두고 뿌렸었으면 훨씬 더 좋은 비딩을 볼 수 있었겠구나 라는 생각이 열흘 뒤에 우리가 물을 뿌려보면서 느낄 수가 있었던 거예요. 이렇게 각각의 항목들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렸는데요. 이것들을 하나로 묶어서 말씀을 드리면요, 세알남 짱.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